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그 더오치 맥시멈 원파운더 세트 한번 먹어보러 왔고요. 그 버거킹 맥시멈 시리즈는 이 버거킹의 굉장히 시그니처한 시리즈라고 할 수 있죠. 이 꽉 찬 패티에 여러 가지 소스를 넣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방식의 맥시멈 시리즈를 출시를 했는데요. 이번에 출시한 거는 뭐 추성훈 씨가 광고를 한 요 맥시멈 원파운더입니다. 야, 보시면 버거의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. 와, 진짜 폭력적이죠. 야, 이거 한 입에 어떻게 먹죠? 오, 제가 입이 큰 편이기는 해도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을지 자신을 할 수가 없는데요. 버거 단면을 잘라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우와, 이거 보이시나요? 여기 이제 더오치 맥시멈 원파운더의 단면이에요. 보면은 패티마다 치즈가 두 장씩 깔려있고 패티 네 장에 치즈가 여덟 장인 구성이에요. 그리고 이 바닥에는 스모키 머스터드 소스가 깔려있고 위에는 뭐 야채하고 피클하고 토마토가 있습니다. 굉장히 묵직한 구성이고 가격도 엄청 묵직하고 칼로리도 거의 천칠백 칼로리가 되는데, 야, 이거를 하나 다 먹으면은 뭔가 혈관이 꽉 막힐 것 같은, 예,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최소한의 양심으로 이 코울슬로를 주문을 했습니다. 코울슬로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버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원파운더 버거를 먹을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. 음, 이전 시리즈랑 달리 맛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이전 시리즈는 그냥 겉보기에도 치즈가 너무 조금 이렇게 쌓여 있어서 굉장히 퍽퍽할 것 같고 실제로도 평이 퍽퍽하다는 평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 더오치 맥시멈 같은 경우에는 치즈가 여덟 장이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, 어, 안 퍽퍽하고 맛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설였던 거는 가격이 지금 all extra하고 제로콜라 라지 사이즈로 교환하니까 만 구천육백 원이에요. 너무 비싸죠? 두 번은 먹을 수 없는 그런 가격인데, 음, 자, 일단 더오치 맥시멈 원파운더를 맞이할 준비를 했으니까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여러분, 더오치 맥시멈 원파운더 버거 all extra 추가한 겁니다. 먹어볼게요. 어, 어떻게 이거 한 입에 집어넣었다. 그리고 이 버거 굉장히 맛있네요. 바닥에 스모키 머스터드 소스가 깔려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달달한 맛하고 패티 네 장과 치즈 여덟 장이 부드럽게 어우러지면서 아주 맛있는 고기맛 치즈버거의 그 컨셉을 자아냅니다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네요. 와퍼 패티가 그냥 한두 장 겹쳤을 때는 고기 맛도 별로 안 나고 조금 느끼하고 그런데 네 장씩 겹쳐지니까 고기 맛도 많이 나고, 이들이 말하는 그 이게 불맛 와퍼 패티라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거의 불맛이 안 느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장씩 겹쳐지니까 불맛도 어느 정도 나네요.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퍽퍽하지가 않아요. 치즈가 아무래도 여덟 장이나 깔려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패티에 치즈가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맛있는 불맛 햄버거를 완성합니다.
그 여러분 혹시 메가맥 먹어보셨나요? 근데 메가맥은 약간 퍽퍽하잖아요. 근데 메가맥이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다. 메가맥처럼 고기 맛이 엄청 느껴지고 그 소스가 그 빅맥 소스처럼 달달하면서도 식감이 훨씬 부드럽고 또 소스 맛도 고기 맛도 훨씬 많이 느껴진다. 예, 그런 정도의 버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버거를 한 입에 먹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 턱이 빠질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해. 그래서 입이 작으신 분들은 이거 먹는 게 만족도가 굉장히 낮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꼭 all extra로 주문을 하세요. 이게 소스 맛이 이렇게 흥건히 느껴져야지 맛있는 버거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반쪽을 먹었으니까 구백 칼로리를 섭취한 셈이네요. 근데 구백 칼로리를 섭취한 것 치고는 아주 포만감이 세지는 않다. 요거까지 먹으면 완전 배 터질 느낌이고, 약간 이제 고민이 되는 시점이네요. 나중에 저녁에 먹을 것인가, 아니면 그냥 한 번에 먹고 치워버릴 것인가. <laughs> 단면은 참 예쁘다, 그쵸? 자, 이렇게 해서 버거킹 더오치 맥시멈 원파운더 먹어봤고요. 먹어본 감상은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. 가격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가성비가 있을까 때문에 굉장히 망설여졌는데, 칼로리 생각 안 하고 먹으면 한 번 정도 먹을만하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가격이 한 뭐 구천 원 정도로 해서 한 절반 정도 사이즈 버전으로 나오면 뭐 자주 먹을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그만큼 맛있는 메뉴였고, 뭐 그 와퍼 주니어 패티로 이렇게 네 장 쌓고 치즈 여덟 장 넣어가지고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? 치즈 여덟 장은 좀 오버이긴 한가? 아무튼 망설였던 메뉴 이렇게 그 구독자님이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요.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는 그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. 예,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.